집수리? 최악이죠, 최악. 정말 힘들어.
돈 받고 출연한 적 있어요, 없어요?
이 유튜브 촬영이 제일 힘들어요. 11년 전으로 갔으면 나는 유튜브를 했을 것 같아.
박 대표님 생가예요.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근데 잘생겼다니까 그때.
대표님, 건천이 도대체 어디예요?
건천읍이라고 경주에 소속된 인구 9,000명 정도의 작은 도시로서 저는 송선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송선리에 동네 주민 다 알아요?
뭐 사돈의 팔촌까지는 몰라도 이웃집 사람들은 대부분 다 압니다.
건천에서 보낸 어린 시절은 어땠어요?
그냥 신나는 개구쟁이였습니다. 아주 그냥 똘똘하게 생겨가지고 별명이 똘주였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뭐 아무 게 없습니다. 그냥 산밖에 없어요. 개구쟁이처럼 뛰어놀고 수영 좀 하고, 네, 얼음 얼면 뭐 스케이트 좀 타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럼 대표님이 언제 서울 올라오셨죠?
저는 군대 갔다 와서 올라와서 2006년도에 올라왔습니다.
저 서울 갈게요 이랬더니 아버지가 그래라 이랬어요?
네, 그래라 그랬어요.
그래요?
경상도 아버지, 경상도 아버지.
그래라.
그래, 알았다, 잘 갔다 와. 사람은 서울에 가야 되고 말은 제주도로 보내라 해서 이제 내가 서울 가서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고 올라온 거죠.
서울에 딱 도착한 첫날 기억나세요?
일단 고층 빌딩이 너무 많았고, 그리고 내 인생이 그때부터 바뀔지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공기가 좀 탁하더라고요.
서울에서 처음 시작한 일이 어떤 거였어요?
서울에서 처음 시작한 일은 무역회사 아르바이트, 월급 90만 원 받는. 그런데 6개월 만에 부도가 났고, 부도가 나서 뭐 할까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같이 옆에 있던 대표님께서 같이 일 좀 해보자, 일본 영업을 한번 해보자 해서 같이 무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반에 집수리 시작할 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네.
그때는 힘들긴 하셨죠?
무역회사보다 쉬웠어요. 무역회사가 더 힘들었어요. 아침에 6시부터 저녁 12시까지 일을 해야 돼요. 저는 노동은 안 하지만 회사를 8년 다니면서 머리가 터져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30살 전에 병원 가서 혈압약을 먹었어요. 내 머리에 뇌가 움직인다 그래가지고. 근데 이 일은 노동을 하니까 돈을 주더라고요. 집에 갈 때 금융치료가 제일 좋았어요. 제 젊은 20대는 회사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30대에는 도전해서 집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40대가 되는 이 시점에 회사에서 벌 수 없는 수익을 현재 벌고 있으며 회사원으로서는 누릴 수 없는 워라밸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거에서 더 성장하고 싶은 게 현재 제 현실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뭐 포화 상태다, 레드오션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시국에 제일 좋은 시장은 집수리라고 생각합니다. 레드오션이라고 포화 상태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이템이 10개도 안 됩니다. 저는 현재 아이템이 수백 개입니다. 남들이 안 하는 거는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전하셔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십시오.
우리 얼마 전에 건천 갔다 왔잖아요.
네, 성공한 아들이 부모님을 배로 경주 건천 송선으로 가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천으로 고고고! 대박나세요! 그리고 지금 서울에 눈폭풍 어제.
건천 박 대표님의 고향 개천에서 용난 현장을 보겠습니다. 대표님, 여기가 어디예요?
한지 공장, 전통 한지.
여기 진짜로 박 대표님 생가예요, 생가.
우리 아버지 저기 손 떼고 묻은 거. 난 안 해.
저도 맨날 설명만 들었는데 진짜 왔어요.
여기서 원 재료를 갈아서 여기 넣어가지고 떠가지고 저서 짜.
네.
그래서 저기를 말려. 여기 말리는 거.
오. 조명이요?
어? 이거 많이 해가지고 땜빵도 한번 쳤네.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아.
아니, 우리 어머니라고. 이게 전통 한지라는 것이요.
와.
Made in Korea.
와.
Made in Korea. 불구멍. 저기 불구멍을 넣어가지고 이제 종이를 말리는 거지.
아.
자, 먹으러 갔잖아. 어? 야.
수박 크네.
야, 얘 좀 크네. 이 서울 사람들, 하이.
관리하시기 힘드시겠는데?
가자.
영상이에요. <laughs> 아, 근데 닮았또.
대박 나세요.
대표님 방송 몇 번 출연하셨죠?
45번 출연했습니다. KBS, MBC, SBS, EBS, YTN, 채널A, 국방TV, 지상파 방송을 많이 나갔죠.
방송 나오면 확실히 효과가 좀 있어요.
방송에 따라 다른데요. 일주일 정도 효과가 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효과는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또 언제 또 올라가냐? 재방송 터졌을 때. 요즘에는 방송국도 유튜브 짤을 올립니다. 그 덕분에 가끔씩 또 연락이 옵니다.
돈 받고 출연한 적 있어요, 없어요?
아니, 돈 받고요? 형이 돈 받고 출연했죠. 내가 돈 내고 출연 안 하죠.
돈 받고, 돈 내고.
돈 받고 가죠. 무료로 가든가 아니면 생방송 진짜 많으면 20만 원에서 3.3% 떼고 줘요. 네.
근데 전 솔직히 놀란 게 진짜 작은 지방 도시에서 올라오셨잖아요.
무슨 작은 지방 도시 시골 깡촌이죠, 거긴.
아니요? 시골에서 오신 거잖아요. 그래갖고 회사 생활 하시다가 맨날 우리가 말했지만 난방?
난방 보일러가 안 돼서 신혼집이 추워가지고
그래갖고 오신 기술자분한테 주말에 따라다니면서 투잡하시다가 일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네, 투잡했죠. 네. 11년 전에 이걸 선택했던 길은 딱 하나예요. 월급쟁이 생활로 살다가 300만 원 받던 놈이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난 하루에 시급 뭐 시간당 한 10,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300만 원 받았으니까. 근데 그걸로는 도저히 처자식을 먹여 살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보일러 배관 청소랑 수도 배관 청소를 맡기고 나서 그분이 3시간 만에 내 돈 25만 원을 받아가시면서 내가 생각이 들었죠. 저분은 시간당 8만 원을 버는구나. 그때 느낌이 빡 왔죠. 저걸 배워야겠다. 그렇게 해서 투잡으로 따라다녔다가 일이 커져서 지금 현재 전국에서 찾아오고 해외에서도 찾아오고 있죠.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구를 가르치면서 오히려 내가 더 많이 성장을 했다. 그래서 원래 이제 2025년도 11년 차에는 더 많이 베풀어야 되겠다. 온라인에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생각입니다. 그냥 다 모든 걸 공개할 생각이에요. 그분들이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가면 오히려 더 많이 찾아오니까 더 많이 베풀 생각입니다.
얼마 전에 대표님 저한테 한 얘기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솔직히 1억이나 <laughs> 돈 5천 이상 있으신 분들은 절대 안 한다.
안 하죠. 1억 있으면 대부분 다 집수리 안 하죠. 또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겠지. 근데 1억 없는 사람들이 찾아오다 보니까 아, 벌써 이제 의욕을 상실했고 에너지가 떨어질 만큼 떨어져서 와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다시 우리는 에너지를 주입을 해야 되고 마인드를 바꿔야 되니까 힘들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간혹 지금 해보니까 데이터상으로 10명 중에 5명은 자리 잡더라고요. 그분들 때문에 또 힘을 내서 또 열심히 하죠. 사람을 남겼더니 그 사람들이 또 나를 도와주고, 그분들 때문에 제가 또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으니까 또 열심히 해봐야죠. 제가 이제 원래 또 11년 차 또 다시 1이에요. 1. 또 새롭게 더 열심히 더 미친 듯이 살아야지.
이게 기술직이라는 게 어쨌든 인식이 막 엄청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최악이죠, 최악.
저도 몰랐는데.
최악이죠. 사람들의 인식은 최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뭐 카페나 음식점이나 이게 좀 자영업 같은 걸 하고 싶지 몸 쓰는 일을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거 지금 안 돼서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분들 만나면 그래요. 그건 쉬운 줄 아냐? 그것도 겁나 힘들다. 지금 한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현재 레드오션 아닌 데가 어디 있어요? 다 레드오션이지. 뭐 식당, 뭐 편의점, 뭐 카페, 치킨집 다 힘들어. 집수리 정말 힘들어. 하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내가 봤을 때는 틈새가 있다. 11년 동안 이걸 하면서 느낀 거는 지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만큼 좋은 직업이 없어요. 어차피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더 인공지능 AI가 더 자동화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수리는 그게 안 돼. 아무리 고민해봐도 안 돼. 자동화가 안 돼. 그리고 특히 외국인들이 못 들어와. 우리는 현장에 반드시 소비자랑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에 경기가 엄청 안 좋다고 다들 하잖아요. 좀 어떤 직업이셨던 분들이 많이 오세요?
자영업 하시는 분 아니면 회사원들이 제일 많이 오죠. 그리고 요즘은 또 은퇴하고 오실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그냥 사무직 쪽에서 많이 왔는데 요즘 반도체 쪽에서 연구원들이 좀 많이 오는 것 같고, 요즘 뭐 최근에 많이 오신 것 중에 보면 뭐 개발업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프로그램 개발, 뭐 광고 개발, 개발업 하시는 분도 많이 오지만 또 뭐 인테리어 회사 직원이었거나 뭐 업체 배송 직원이라 뭐 업계에 계시던 분들이 좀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일거리가 줄어들었으니까 아무래도 현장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이 아마 이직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오시면 아무래도 한 번도 안 하셨던 분들보단 좀
두 가지예요. 진짜 빠른 사람이 있고 정말 다시 가르쳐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래도 좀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좀 더 빠르겠죠. 근데 그 중에서 한두 명은 정말 다시 가르쳐야 된다. 일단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은 현장에 가면 소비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소비자. 우선 다 실제 거주하고 계시는 집에 가기 때문에 뒷정리라든지 대화법이라든지 영업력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또 달라요. 그걸 안 배우고 오신 분들이 제일 힘들어요. 기술자 마인드가 아니라 영업자 마인드가 되어야 돼요.
잘 자리 잡으신 분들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상 또 안정적인 수익을 얻기도 하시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인건비가 안 나갑니다. 그 다음에 고정지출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뭐 매장을 낸다 그러면 가게 월세라도 나가든지 뭐 매니저를 두든지 뭐 어떤 고정적으로 나가야 되는 게 있는데, 이 집수리는 대부분 혼자 하시는 분들은 고정지출을 최소화하고 자동차 한 대만 끌고 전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리스크가 줄고 좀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는 저는 그게 진짜 큰 장점이라 생각하거든요.
최고다!
근데 또 인식이 막상 그렇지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경험 좀 부족하신 분들은 집수리라는 인식이 아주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게 나는 역으로 생각하면 틈새다. 그 부분을 잘 공략하고, 저는 항상 얘기해요. 마케팅할 때 반드시 틈새는 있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